여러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어디까지 참아보셨나요? 사랑하니까, 내 자식이니까 하며 넘겼던 배려가 어느 순간 당연한 권리가 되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영숙 씨는 그 지독한 가면을 직접 벗겨내기로 했습니다. 이사 준비로 분주한 거실, 영숙 씨는 욱신거리는 허리를 두드리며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그때 거실을 뛰어다니던 손주가 영숙 씨의 등을 발로 툭 걷어차며 소리를 지릅니다.
할머니 싫어. 저리 가.
영숙 씨는 아이를 타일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딸 미나의 날카로운 비명이 거실을 찢습니다.
엄마, 애 기를 왜 죽여? 엄마가 평소에 제대로 교육 안 시키니까 애가 이러는 거 아냐. 애 망쳐놓고 이제 와서 왜 이래?
망쳤다. 그 한마디가 영숙 씨의 가슴에 불을 질렀습니다. 지난 3년 무릎 관절이 닳도록 아이를 업고 제 돈 써가며 살림을 도맡았던 세월이 그 단어 하나에 무너져 내린 겁니다. 영숙 씨는 쥐고 있던 테이프 커터기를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미나야, 방금 뭐라고 했니? 내가 애를 망쳤다고?
낮게 깔리는 영숙 씨의 목소리에 미나는 오히려 당당하게 맞섭니다.
틀린 말했어. 엄마가 좋아서 봐준 거잖아.
영숙 씨는 대답 대신 안방에서 낡은 노트 몇 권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미나 부부의 발 앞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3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한 가계부와 육아 일지였습니다.
읽어봐라. 내가 내 유모로 살면서 받은 돈이 얼마인지. 최저임금? 아니, 넌 나한테 최저시급의 절반도 안 줬어. 그마저도 6개월 전부터는 끊겼지. 여기 빨간 줄 친 거 보여? 내 남편 사업 자금이라며 빌려간 5천만 원. 그거 내 퇴직금인 건 잊었니?
당황한 사위가 가족끼리 왜 이러시냐며 변명을 늘어놓지만 영숙 씨는 이미 가방에서 미리 준비한 내용 증명 서류를 꺼내 든 뒤였습니다.
내일 당장 이 차용증 공증 받을 거다. 이 집 전세금 빼서 내 돈부터 갚아. 못하겠다면 법대로 할 생각이니까 그리 알아라.
미나가 울며 불며 바짓가랑이를 붙잡습니다. 엄마 없으면 애는 누가 보고 돈은 어떻게 갚느냐는 절규였죠. 하지만 영숙 씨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자식이라는 이유로 참아왔던 정이라는 족쇄를 스스로 끊어낸 순간 그녀는 비로소 자유를 느꼈습니다. 뒤에서 들리는 딸의 고함과 아이의 울음소리를 뒤로한 채 엘리베이터 문이 닫힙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응시하는 영숙 씨의 입가에 옅은 미소가 번집니다. 살면서 이렇게 공기가 달콤했던 적이 있었을까요? 남들은 독하다고 손가락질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영숙 씨는 압니다.
오늘 그녀가 지킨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존엄이었다는 것을요. 집을 나온 영숙 씨는 작은 호텔로 향했습니다. 수중에 남은 돈은 얼마 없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습니다. 하지만 엄마에게 돈줄을 끊긴 딸 미나의 진짜 역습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